매주 모의고사 6주차 시작합니다. 1번 문제. 1번 문제는 어느 파트죠? 복합개념. 복합개념 그러면 유형, 무형. 무형에는 경제와 법률, 법률 그러면 협의, 광의. 그 법률에 대한 파트입니다. 동그라미 1번하고 동그라미 3번은 여러분들이 민법 시간에 다루었던 소유권의 범위입니다. 동그라미 1번은 내용적 범위죠. 사용할 수 있고 수익할 수 있고 처분할 수 있는 권리. 2번 갑니다. 민법에서 부동산, 그걸 뭐라 그러죠? 협의의 부동산. 토지와 그 정착물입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를 동의어처럼 쓰는 거예요. 민법상 부동산 이꼴, 협의의 부동산 이꼴 토지와 그 정착물. 3번, 우리가 토지를 샀다는 얘기는 단순하게 지표를 이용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지표의 공중 부분, 지표의 지하 부분도 이용하겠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3차원 공간이라고 하는데 우리 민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민법에서는 딱 제한을 했죠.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그러니까 무한한 공중, 무한한 지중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친다. 3차원 공간을 인정합니다. 4번. 공시방법은 두 가지죠. 동산처럼 점유하거나 부동산처럼 등기나 등록을 하거나. 따라서 토지의 소유권의 공시방법은 등기다. 5번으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정착물을 구분하는 방법 중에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권법에서 다루기를 독립정착물과 종속정착물로 구분했고, 단 우리 민법에서는 독립정착물의 종류는 4개. 건물, 명인방법을 갖춘 미분리과실, 명인방법을 갖춘 수목 또는 수목의 집단, 등기된 임목, 농작물. 따라서 토지의 정착물 중에 토지와 독립된 물건으로 취급되는 것도 있고 종속된 것으로 보는 것도 있고, 따라서 5번은 X. 답은 5번 됩니다. 2번 문제. 도시공간구조론에서 누구 이론을 설명한 거냐? 자, 아주 간단하죠. 유사한 활동들은 모인다. 이걸 뭐라 그럽니까? 양립성이라 그러죠. 반면에 집적 분리, 서로 어울리지 않는 것들은 떨어진다. 이게 비양립성. 그 다음에는 특별한 편익. 이건 해리스와 울만이 주장했답니다. 이것은 다핵심 이론이죠. 정답은 3번 됩니다.
부동산 관련 조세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걸 찾아라 그랬는데 하나씩 한번 구분해 볼까요? 취득세는 지방세죠. 보유 단계가 아니라 취득 단계가 될 거고요. 그리고 취득세는 비례세 구조입니다. 재산세도 지방세, 보유 단계. 재산세는 비례세도 있고 누진세도 있겠죠. 종부세는 국세 맞네요. 그죠? 보유 단계고. 그리고 종부세는 비례세, 누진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상속세, 국세입니다. 그리고 얘는 취득 단계죠. 그리고 누진세 구조입니다. 다음 동그라미 5번 양도세, 국세죠. 취득 단계가 아니고 처분 단계가 되겠죠. 처분 단계. 그리고 누진세, 비례세 구조를 다 가집니다. 그래서 문제에 적합한 방식은 3번. 4번으로 가겠습니다. 기역. 할인 현금 흐름 기법. 우리는 그것을 DCF라 그러죠. DCF의 종류는 3개. 순현가법, 내부 수익률법, 수익성 지수법 정확합니다. 니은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원칙 다 무시하고 순현가가 뜨면 0, 수익성 지수가 뜨면 1 정확합니다. 재투자율로서 순현가법하고 수익성 지수법에서는 요구 수익률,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내부 수익률이죠. 자, 따라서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내부 수익률을 사용하고 순현재 가치법에서는 요구 수익률을 사용한다. 리을로 갑니다. 회계적 이익률법. 자, 이것도 이익률. 다른 말로 바꾸면 수익률이죠. 땡땡 수익률이 나오면 무조건 요구 수익률이 있어야 돼요. 요구 수익률은 최소의 개념이죠. 목표 이익률, 최소의 개념, 요구 수익률과 같은 얘기입니다. 따라서 회계적 이익률은 목표 이익률보다 높아야 되는데 높은 투자안이 여러 개 있다면 그중에서 가장 높은 대안에 투자한다. 정확합니다. 미음으로 가볼까요? 미음에서 실현 수익률이 보이면 일단 무조건 X입니다. 실현 수익률이 나왔을 때 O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실현 수익률의 정의, 그래서 달성된 이런 말이 너무 O, 의사결정에서 실현 수익률은 무조건 X, 내부 수익률과 뭘 비교한다고요? 요구 수익률. 정답은 2번 됩니다. 5번 문제, 표준지 공시지가 효력 네 가지죠. 첫 번째, 지가 정보를 제공한다. 두 번째, 토지를 거래할 때 지표로 삼아라. 정확합니다. 자, 세 번째 시작. 국가 지가 산정 기준. 그런 말이 안 보이죠? 틀렸습니다. 국가 지가 산정 기준. 리을은 어떻게 되죠? 감정평가법인 등 토지평가 기준입니다. 정답은 1번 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문제 풀어보셔야 됩니다. 아주 익숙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